존경하는 제천 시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제천시의회 의장 박영기입니다. 다사다난했던 2024년이 저물어가고 있습니다. 지역 상권은 침체되었고 정치적 불확실성마저 지속되는 힘든 한 해였습니다. 그럼에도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일상을 지켜주신 시민 여러분이 계셨기에 우리 제천시의회는 더욱 강한 사명감을 가지고 의정활동에 최선을 다해왔습니다. 의회의 기준은 언제나 제천 시민입니다. 더 낮은 자세로 더 많이 듣겠습니다. 시민의 행복과 제천시의 발전을 위한 든든한 디딤돌이 되겠습니다. 앞으로도 변함없는 성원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. 2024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남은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행복한 연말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